다음으로 12번째 문제입니다. 삼상회로에 있어서 대칭분 전압이 각각 이렇게 주어질 때 B상의 전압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이에 대한 관계식을 떠올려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많은 분들이 은근히 혼동을 하시더라고요. 실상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각상에 대한 전압 관계와 여기 있는 대칭분 전압의 관계, 요걸 많이 혼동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히 뭐 우리가 물론 알고 있지만 복습 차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에 대칭분 전압부터 조금 따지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보통 이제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보시면 0, 1, 2가 아래 첨자로 들어가요. 그쵸? 그럼 볼게요. 0 다음에 1이 오고 1 다음에 2라는 숫자가 올 겁니다. 그럼 이 다음에는 어떤 숫자가 있을까요? 3이 있겠죠. 근데 이 숫자가 다 아래 첨자에 있기 때문에 이 3을 똑같이 아래로 보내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럼 3분의 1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메뉴에 1, 1, 1이 오고 아래쪽에는 1, 1이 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A의 순서가 필요한데, 그렇죠? 벡터 연산자 A의 순서가 필요한데 저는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 있는 항목은 실질적으로 여기 V1에 대한 값이 됩니다. 근데 이 V1을 우리가 뭐라 부르죠? 정상분이라 부르죠. 옹? 정상분이라 부르죠. 그죠? 그래서 정상 상태 순서더라 라고 해서 저는 이렇게 씁니다. 아, 여기 1이 있어요. 1을 뭐 A의 0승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죠. 그러면 순서대로 쓰면은 A의 1승, A의 2승, 아, 이렇게 정상 순서로 올 거야 라고 해서 A, A제곱 이렇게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V2 같은 경우에는 역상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 이 뒤에 있는 게 역으로 바뀌더라. 이렇게 쓰면은 수식관계 그냥 바로 나오겠죠. 그리고 뒤에는 A, B, C요. 자, 이렇게 놓고 이제 각 상에 대한 전압 관계를 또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놓고 이제 이놈 같은 경우에는 실상 이제 앞에 있는 3분의 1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머지 1, 1, 1, 1, 1 쓰면 되는데, 자, 우리가 요거를 딱 기억을 했다라고 치면은 실상 이 앞에 열과 뒤에 열의 순서를 바꿔주면 이놈 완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쓰면은 이렇게 되겠죠. A제곱 A, A, A제곱. 그리고 뒤에는 각각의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이 오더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분하시면 조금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보통 이제 이렇게 구분을 하긴 하는데, 자, 어쨌든 지금 중요한 것은 요놈 값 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행렬을 계산하게 되면 요 행과 요 열을 연산했을 때 이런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만 체크를 하면 실제 여기서 벡터 연산자 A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표현된다는 거, 그리고 A제곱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 이렇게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저는 이렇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주어진 거 그대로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일단 영상분 전압은 마이너스 6 더하기 제2의 2요. 자, 그 다음으로 이 A의 제곱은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죠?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가 정상분 4-J에 8 쓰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더하기 A, 1에다가 위상이 120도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역상분 8 더하기 J에 10 넣으면 되겠죠. 물론 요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다르게 얘를 복소수로 취급해서 손으로 계산하시거나 혹은 뭐 계산기에 넣으시는 분이 있는데, 요 형태 그대로 계산기에 넣어도 계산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계산기에 넣으신다 그러면 실상 이렇게 써야겠죠. 계산기에서는 이렇게요. 그쵸? J가 우리가 보통 앞에 쓰지만 계산기에서는 I로서 뒤에 붙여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계산기에 여러분 그대로 넣으시면 답이 나와요. 물론 계산하실 때는 컴플렉스 모드로 바꾸셔서 계산하셔야겠죠. 어쨌든 이 형태로 그대로 계산기에 넣으시게 되면은 계산기에서는 이렇게 답을 뱉어낼 겁니다. 그럼 얘를 우리 식대로 바꾸면 결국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답은 바로 4번이 되더라. 이렇게 계산기 활용해서 간단히 푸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13번째 문제입니다. 무손실의 무한장 전송선로상 어떤 점 A에서 전압이 요렇게럼 나왔대요. 이 선로의 인덕턴스가 요렇게럼, 정전용량이 요렇게럼 된다고 할 때 A점에서의 전류는 하고 물었습니다. 일단 우리가 뭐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지금 지문에 주어진 조건을 봤을 때 어쨌든 전류를 계산하라고 했는데, 이 전류를 계산하려면 기본적으로 주어진 전압을 활용한다 라고 했을 때 아래쪽에는 임피던스 값만 있으면 될 겁니다. 즉 따지보면 간단히 이런 옴의 법칙을 가지고 계산하는 문제가 되는데, 그럼 여기서 그러니까 전압값은 200으로 주어져 있네. 문제는 임피던스 값 아니겠습니까? 그쵸? 자, 근데 실상 여기서 보시면 무손실의 전송 선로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때는 우리가 간단히 특성 임피던스를 가지고 뽑아낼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특성 임피던스를 구하면 결국 이 지점에 대한 임피던스가 될 거기 때문에 이에 대한 수식관계 떠올려서 여기다가 바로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7.5. 자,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 헨리 per 미터이기 때문에 10의 마이너스 6승. 자, 그 다음에 정전 용량 0.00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자, 요거를 계산기에 넣으시면 이 친구가 50이라고 나올 겁니다. 그럼 끝났죠? 50분의 200을 취하니까 전류는 4A가 나오더라. 그래서 답은 3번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14번째 문제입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좌측의 회로를 우측의 회로로 등가 변환할 때 등가 전압 VTH와 등가 저항 RTH는 하고 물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테브난 등가 회로로 바꾸었을 때 각각의 테브난 전압과 저항을 골라라, 이런 문제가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아는 대로 그냥 간단히 풀면은 이 테브난 전압 같은 경우에는 실상 이 회로에 있어서 이런 개방단에 걸리는 전압입니다. 그렇죠? 그럼 이 경우를 따지고 보면 이 전압원에 의한 폐회로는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요 저항에 걸리는 전압이 곧 이 테브난 전압이 되겠죠. 그럼 간단히 전압 분배 법칙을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VTH는 두 놈의 합 분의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대상의 저항 곱하기 전체 전압 취해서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얘는 20V 나올 거야. 그럼 얘들은 답이 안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테브난 등가 저항 같은 경우에는 이 개방단에서 바라봤을 때 합성값으로 취급할 수가 있죠. 그럼 이때 이 전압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단락을 해서 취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전류원이 나온다면 개방시켜야겠죠. 그러면 이 기준으로 보게 된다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적용을 하면 처음에 2옴짜리 저항이 있어요. 그 다음에 아이고 경로가 두 개로 나뉘네요. 6, 4옴 이렇게요. 요놈만 합성을 시켜봅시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2에다가 얘들은 병렬이기 때문에 두 놈의 합분의 두 놈의 곱, 요 계산하면 요놈이 2.4가 나올 거기 때문에 답은 4.4 나오겠네요. 그래서 2번이 되겠더라. 자, 이렇게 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5번째 문제입니다. 여러 콜롬 구성된 미분 방정식에 있어서 제어 시스템의 시스템 행렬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시스템 행렬, 뭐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상태 행렬 혹은 계수 행렬이라고 부를 수 있는 친구가 되죠. 근데 실상 이런 식으로 미분 방정식이 주어졌을 때 이런 A 행렬을 계산하라는 문제는 정말 간단히 풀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쨌든 얘가 2차 미분 방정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행렬도 여기 보기에 있는 것과 같이 2x2 행렬로 나올 거예요. 그럼 이때 그 기본꼴은 이렇게 되죠. 0, 1 해놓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들어가는 것은 최고차항을 제외한 나머지 항목의 계수값을 부호를 바꾸어서 순서를 뒤집으면 되더라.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끝. 그래서 답은 바로 4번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16번째 문제입니다. 다음과 같이 전달함수가 여러 콜롬 구성이 되어 있는 피드백 제어계에서 요거는 조금 오타인 것 같아요. 제어계에서 이렇게 돼야 뭔가 조금 깔끔한 구성이 되죠. 자, 다시 어쨌든 이런 제어계에서 시스템이 안정하기 위한 K의 범위는 하고 물었습니다. 실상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특성 방정식을 가지고 바로 뭐 계산할 수가 있는데, 자, 이처럼 단위 피드백 제어 시스템이 주어졌을 때 실상 이때 특성 방정식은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구성할 수가 있죠. 전달함수에 있어서 분모값과 분자값을 더하면 되더라. 그래서 바로 쓰면은 이렇게 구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얘를요, 우리가 전개를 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S3승 더하기 3S제곱 더하기 2S 더하기 K는 0.
그럼 우리가 이렇게 놨을 때 뭐 간단하게 루스표에 대한 기본 법칙을 조금 이용을 하면 실질적으로 이런 게 있죠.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예를 들어 특성 방정식이 AS의 3승 더하기 BS의 제곱 더하기 CS 더하기 D는 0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럼 이때 안에 거 곱한 거랑 밖에 거 곱한 거 비교했을 때 안에 거 곱한 게 크다. 그럼 이때는 안정된 시스템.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두 개가 같다. 임계 안정력 혹은 안정한계. 그 다음에 안에 거 곱한 게 밖에 거 곱한 거보다 작다. 그럼 이때를 우리가 불안정한 시스템 이렇게 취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쨌든 지금은 안정하기 위한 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요 개념을 그대로 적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안에 거 곱하면 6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밖에 거 곱하면 이렇게 되더라. 일단 첫 번째로 요 조건이 나옵니다. 그리고 실상 또 우리가 이론상에서 배우기로 이런 것도 배웁니다. 이 시스템이 안정하려면 각 항목에 있는 계수의 부호가 모두 플러스이어야 하고, 그리고 모든 계수가 존재를 해야 되더라. 그쵸? 그러면 이 조건을 따지고 보면 이 K가 플러스 값이 되려면 어쨌든 0보다는 커야 되더라. 요것도 이제 추가적으로 따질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바로 4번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다음으로 17번째 문제입니다. 개루프 전달함수가 이렇게 주어질 때 근궤적이 허수축과 교차하는 점은? 하고 물었습니다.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실상 이 특성 방정식을 가지고 간단히 해석할 수가 있는데, 자, 저는 이렇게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특성 방정식. 자, 이처럼 또 개루프 전달함수가 주어질 때에는 우리가 위에 했던 것처럼 각각의 이 개루프 전달함수의 분모와 분자를 합한 것으로 바로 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상 이 수식을 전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저는 이제 보조 방정식을 일단 요 두 개를 가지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즉 S3승 더하기 12S는 0으로 두고 S값 구하자. 실상 우리가 근궤적이 허수축과 교차하는 점을 구할 때는 실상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 거 얘를 뽑아내서 이렇게 두고 계산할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앞에 거랑 세 번째 항, 즉 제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뽑아내서 0으로 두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계산하나 이렇게 계산하나 결과값은 똑같이 나올 거예요. 물론 이제 요걸 쓸 때는 이 K값도 따로 구해야겠죠. 그죠? 근데 K값 구하지 않고 푸실 때는 단순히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는 첫 번째와 세 번째만 가지고 푸시면 좀 더 편안하게 접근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쨌든 우리가 양변을 S로 약분하게 되면 S제곱 더하기 12는 0이 될 거고요. 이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양변에 루트를 씌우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J의 루트 12가 될 겁니다. 그럼 다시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J에 자, 루트 12를 계산기에 넣으시면 3.460. 즉 근궤적이 허수축과 교차할 때 그 점은 양의 허수축으로 3.46, 음의 허수축으로 3.46 위치가 되더라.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18번째 문제입니다. 아래 회로에서 스위치를 닫았을 때 저항소자 아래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쨌든 이 보기를 봤을 때는 이 스위치를 닫았을 때 일어나는 이 과도 현상에 있어서 이 전압의 일반해를 구하라, 이런 꼴이 되네요. 자, 그러면 일반해에 대한 공식을 조금 더 올려보면 초기가 마이너스 최종가, 그 다음에 exponential 특성근 t 더하기 최종가, 이렇게 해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쨌든 이 스위치를 닫았을 때니까 다르게 말하면 회로를 on 할 때죠. 자, on 시 초기 상태 t는 0일 때, 최종 상태 t는 무한대일 때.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L이 있기 때문에 L의 상태부터 조금 파악을 하겠습니다. 자, 이 L은 초기에 있어서는 얘는 개방으로서 표현이 되고요. 최종적으로는 단락으로서 표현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R을 같이 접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초기 상태에서는 어쨌든 이 L 자체가 개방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개방이 된다면 실제 이 R에는 이 전압이 걸릴 수가 없을 겁니다. 왜? 이 전압은 이 개방단에만 나타날 거기 때문에. 그럼 이때 R의 전압은 없을 거예요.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 단락이 된다. 자, 최종 상태에서 얘가 이제 단락이 되게 되면 이때 이 전압은 당연히 얘가 단락이 됐으니까 이 저항에만 걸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L이 단락이 되면 이 전원 전압은 지금 이 회로 기준에서는 R에 다 걸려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즉 저항에 걸리는 전압의 초기 값은 0이요. 저항에 걸리는 전압의 최종값은 2가 되더라. 그럼 얘를 여기다가 접목을 하면 일단 1차적으로는 이렇게 될 겁니다. 0, 여기는 2, 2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는 이 특성근 값을 뽑아낼 필요가 있겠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기본적인 RL 직렬 회로에 있어서 특성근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L분의 R이 되죠. 그러면 요거까지 접목을 해서 다시 수식을 쓰면 이렇게 될 겁니다. 마이너스 2에다가 exponential 마이너스 L분의 RT 더하기 2요. 그래서 2로 묶어내게 되면 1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L분의 RT가 되더라. 그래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안은 1번 이렇게 고를 수 있겠죠. 물론 이 과도 현상에 대해서 실상 뭐 L, R, 순서가 좀 이상한데 어쨌든 L, R, C 뭐 이런 놈들에 있어서 나타나는 각각의 일반해를 일일이 다 외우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물론 외우셨다면 막바로 답은 1번이겠네 이렇게 고를 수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끌어낼 수도 있겠더라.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뭐 언젠가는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정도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19번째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은 보드 선도에 대한 전달함수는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이 전달함수부터 먼저 판별해 보면 여기에 직선 부분이 있고요. 한 번 꺾이고 다시 한번 꺾이는 형태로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처럼 이런 꺾이는 부분을 우리가 절점이라 부르죠. 이 절점이 두 개가 있다면 우리는 이렇게 판별할 수 있습니다. 아, 2차 지연 요소에 대한 전달함수를 꿀이라는 거구나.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 2차 지연 요소에 대한 전달함수의 기본꼴을 먼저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떠올려 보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위에는 비례상수가 들어가고요. 아래쪽은 T1S 더하기 1 그리고 T2S 더하기 1이더라. 자, 그럼 어쨌든 얘를 우리가 뽑아내야 되는데 일단은 이 분자부터 보겠습니다. 실상 이 비례상수, 다르게 말하면 얘를 우리가 비례요소로 취급할 수가 있죠. 보드 선도에서 비례요소는 일직선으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럼 요 정보를 가지고 뽑아내겠습니다. 일단은 이 값이 20데시벨이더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득 데시벨 표현에 대한 수식관계를 먼저 떠올려보면 얘는 20 로그 K 이런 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얘가 20으로 나와 있죠. 그러면 로그 K 값이 결국 1이 되는 거고, 이 값을 만족하려면 이 수식을 만족하려면 K 값은 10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얘는 10이 되더라. 자, 그 다음으로 여기에 있는 T1과 T2를 뽑아내야 되는데 얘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우리가 체크를 했던 이 절점 주파수 관계를 가지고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절점 주파수의 기본 수식 오메가 t는 1을 만족하더라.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T1과 T2 두 가지 요소 아니겠습니까? 이놈에 대해서 우리가 이 오메가를 이항을 시키면 얘는 오메가 1분의 1, 얘는 오메가 2분의 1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저는 편의상 이렇게 놓겠습니다. 이 점에 대한 t를 t1이라고, 이 점에 대한 것을 t2라고요. 그러면 어쨌든 t1 값과 t2 값을 구하려면 이 점에 대한 주파수 값이 있으면 될 겁니다. 그러면 t1은 요 값 0.1분의 1 넣어서 10이라는 것을 뽑아낼 수가 있고요. t2는 오메가가 1이기 때문에 이렇게 뽑아낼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그대로 적용을 하게 되면 이 형태가 2번과 같은 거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상 뭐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는데, 근데 요 같은 경우에 우리가 좀 더 간단하게 접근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우선에 이런 보드 선도가 나올 때 전달함수를 구하라는 문제가 주어지는 경우에는 보통 이 직선 부분의 값이 두 가지로 나옵니다. 즉, 어떤 우리가 전달함수 구할 때 이 분자에 있는 비례상수를 계산할 때 그 조건이 두 가지가 나와요. 하나는 20데시벨로 주어진 경우, 하나는 0데시벨로 주어진 경우. 그럼 실상 이 값을 만족하는 K 값은요, 우리가 위에 했던 이 이득 공식을 가지고 뽑아낼 수가 있는데, 실제 뽑아내 보면 20데시벨을 만족할 때 K 값은 10으로서 0데시벨은 1로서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0데시벨이다. 그럼 바로 아, 분자값은 1이구나. 혹은 지금처럼 0이 아니라 20이다. 그럼 분자값은 바로 10이구나. 이렇게 좀 챙겨 놓으면 도움 되겠죠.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이 분모값 같은 경우에는 딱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꺾이는 부분이 두 개죠. 그럼 간단히 어쨌든 비례상수값 있을 거고요. 분모는요, 그냥 S 더하기 1, S 더하기 1 이런 식으로 취급을 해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느냐, 실상 뭐 요 방법과 똑같은 건데, 그냥 요 각각의 S에다가 여기 꺾이는 지점에 대한 이 오메가 값을 나누어 주시면 끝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지금 이 문제를 가지고 바로 적용을 하면 이득이 20데시벨이네. 그러면 분자값은 10이 될 거야. 그 다음에 꺾이는 지점에 있어서 보니까 0.1과 1이 있기 때문에 각 S에다가 0.1과 1을 나누면 바로 이렇게 나오겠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패턴을 알면은 이놈이 주어졌을 때 진짜 빠른 시간 내에 간단히 답을 골라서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음으로 20번 문제입니다. 어떤 계를 표시하는 미분 방정식이 이놈과 같대요. xt를 입력, yt를 출력이라 할 때 이놈의 전달함수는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아는 전달함수는 어쨌든 입력분의 출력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전달함수는 기본적으로 라플라스 변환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얘들을 우선 라플라스 변환을 시켜서 이런 꼴로 만들어줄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럼 바로 라플라스 변환 시키겠습니다. 일단 2차 미분은 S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실상 이 전달함수 같은 경우에는 초기값을 무시하기 때문에 딱 요까지만 적용하면 끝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또 라플라스 변환하면 3s 그리고 ys, 그 다음에는 2ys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xs에다가 더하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s의 xs가 될 겁니다. 그러면 얘를 우리가 각각 ys와 xs로 묶어내게 되면 이렇게 표현되겠네요. 그럼 요걸 토대로 우리가 요 꼬라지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즉 입력분의 출력. 그럼 얘를 거꾸로 또 넘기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넘기니까 답은 2번이 되더라. 이렇게 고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추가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알파번에 대해서 한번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상 이 알파 그리고 지금 우리 문제 파일에는 베타까지 있는데 이 알파 베타는 아무래도 이제 복원을 하다 보니까 조금 문제 갈수가 더 있겠죠. 그래서 두 개 정도 더 추가해 놓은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알파번을 보시면 다음 블록 선도의 전달함수가 10이 되기 위한 GS는 하고 물었습니다. 요 값을 물었어요. 어쨌든 이놈에 있어서 전체 전달함수를 우리가 한번 도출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전체 전달함수를 편의상 MS라고 쓰겠습니다. 자, 근데 이 값이 얼마다? 일단 10이더라. 자, 그리고 요걸 가지고 한번 짜보면 일단 전향 경로 이득은 GS밖에 없네요. 자, 그 다음으로 피드백 루프를 따였을 때, 자, 보면 일단 하나 여기 있고요. 하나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부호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마이너스 H1SGS 마이너스 H2SGS야. 그럼 실상 요거를 GS에 대해서 정리만 하면 끝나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얘를 다시 정리하면 일단 이 분모를 좌측으로 넘기는 형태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10에다가 일단 부호 정리를 바로 시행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다시 10으로 분배하게 되면, 자, 저는 간단하게 이제 S를 제외하고 이렇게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G가 들어가 있는 요 놈을 같이 한꺼번에 조금 넘겨서 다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G-10H1G-10H2G는 10이더라. 자, 그럼 여기서 G로 묶어낸 상태로 바로 이항을 시키게 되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 형태를 찾으면 답은 4번 나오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더라. 자, 끝으로 베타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성 임피던스가 400옴인 회로 말단에 200옴의 부하가 접속이 되어 있답니다. 전원 측에서 인가되는 전압이 30kV일 때 부하 접속점에서 투과파 전압은 얼마요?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은 뭐 복습 겸 해서 간단히 조금 보면 이 부하 접속점에 어떤 전압이 입사가 될 때 일정 부분은 반사가 되고 일정 부분은 투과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때 우리가 고려할 수 있는 부분이 첫 번째 반사 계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투과 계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상은 입사되는 이러한 전압에다가 반사 계수를 곱하게 되면 반사파 전압이 되는 거고, 투과 계수를 곱하게 되면 투과파 전압이 되는 거겠죠. 자, 반사 계수를 로, 투과 계수를 타우라고 했을 때 실상 어쨌든 전원이 인가되었을 때 그 전원을 받는 주체는 부하가 되기 때문에 부하 임피던스 기준으로 이렇게 일단 각각의 분모를 설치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분모 같은 경우에는 부하를 기준으로 부하 임피던스 더하기 특성 임피던스가 되더라. 이런 꼬라지가 되는 거죠. 그럼 이때 반사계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놈에 있어서 부호가 반대가 되면 되더라. 그래서 반이기 때문에 부호를 반대로 해주십시오. 그러면 끝나죠. 근데 투과계수 같은 경우에는 2, 우리가 2 숫자로 표현하면 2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이 기준값에다가 2, 즉 2배를 취해줘서 이렇게 표현하시면 끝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한 가지 여기서 연계할 수 있는 게 반사계수 가지고 또 떠올릴 수 있는 거 정재파비도 있겠죠. 자, 그래서 정재파비를 S라고 하면 얘는 1 마이너스 로분의 1 플러스 로가 되더라. 그래서 이런 것까지도 같이 한번 봐주시면 혹시나 앞으로 시험 치러 갔을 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투과파 전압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투과파 전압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입사되는 전압에다가 투과계수를 곱함으로써 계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요 값부터 구해야겠죠. 자, 일단 보시면 특성 임피던스가 400이고요. 그 다음에 부하 임피던스가 200옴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부하 임피던스를 2배 해준 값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시게 되면은 얘가 3분의 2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바로 적용을 하겠습니다. 일단 입사파가 30kV예요. 여기다가 3분의 2 취해주면은 20kV의 투과파 전압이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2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22년 3회 전기기사 회로이론 제어공학에 있어서 출제된 문항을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물론 지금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 시점이 22년 3회가 끝나고 나서 한참 뒤긴 한데, 어쨌든 이때 출제되었던 문제들이 앞으로도 물론 이제 출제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